야, 원투를 그렇게 하는 거야?
One two, one two, one two.
어? 어? 그게 원투야?
아 이거 피니시.
아 이거 뭐 아니 삼십 분도 안 돼서 터지겠는데.
내가 볼 때 얘 의욕이 너무 앞섰다. <laughs> 아, 야,
예?
아니 어, 인상은 <laughs> 제일 세 보이시는.
거의 뭐 갱스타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
야,
아니
뭐 너그 너가 아버지가 뭐 또 수장이랑 또 친하고 하나?
오늘 뭐 잘.
아,
어떻게 좀 원투 하시는 거 보고.
세게 해야 돼, 세게 세게 까야 돼. 세게. 어, 세게 까야 돼, 세게. 세게, 세게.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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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
<laughs> 세게, 세게. 세게. 세게, 세게. 너무, 너무 약해. 더 세게. <laughs>
야, 너 꼭 춤추는 것 같아. 아니, 일 분은 해야지만 이제 삼십 초도 안 됐다. 야, 내가 볼 때 형순이 한 시간도 하겠다, 야.
세게, 세게. 봐주지 말고 있는 시켜 다 해서.
<laughs> 어우.
더 세게. 더 세게.
자, 사십오 초.
더 세게.
내가 볼 땐 석현이가 더 지쳤는데 오십이 초.
더 세게.
어.
더 세게.
자, 오케이. 땡.
아, 이, 형, 이 형님 말씀, 말씀인가요?
어.
아, 솔직히 얘기하면 좀, 아, 많이 좀 부족하죠. <laughs>
예.
뭐, 한, 한
많이 부족하죠.
예, 예.
삼십 분도 버틸 수 있겠지?
아, 예, 예, 삼십 분 버티죠.
예.
아니, 뭐, 그래서 예전에 저기 운동하려다가 바로 포기했잖아요. 바로 공부한다, 공부하다 또, 또 포기하고.
왜?
그래서 결국은 제 자영업자 길로 <laughs> 나섰잖아요.
어.
끝.